행커 콩제 여러분, 아부대장의 내빌 내리, 니돈 니산 내빌 내리. 오늘은 어바닉 마지막 편입니다. 어바닉 080 그라인더, 에스프레소에서 월등히 탁월한 능력을 보여줬던 이 어바닉 080 그라인더를 이제는 핸드드립으로 비교를 하지 않겠어요. 왜? 핸드드립용 그라인더가 아닌 것 같아. 그냥 얘는 에스프레소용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스프레소용 그라인더라고 하면 이 가격대에서 맞짱 떠야 될 그라인더가 하나가 있죠. 반드시 거쳐야 될 세테 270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그라인더는 세테 270W라는 그라인더예요. 저울이 달려 있어서 무게를 설정해 놓으면 무게 기반으로 거의 정확한 0.1g 정도의 오차 범위 안에서 정확하게 무게가 달아지는 엄청난 그라인더죠. 또 오늘은 세테 270W와 어바닉 080 그라인더 두 개의 그라인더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어바닉 080 그라인더와 세테 270W 두 개의 가장 크게 느껴지는 것은 뭐냐면 제 생각에는 소음이에요, 소음. 그래서 세테 270W 사용하면서 저는 굉장히 만족을 느꼈지만 가장 아쉬운 것들 중에 하나가 소음이었어요. 이게 그냥 오픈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라인딩이 되다 보니까 청소가 편하고 뭐 이런 거 다 떠나갖고 소음이 너무 커서 거슬렸다는 거죠. 카페에서 두고 한 잔씩 이렇게 tasting을 할 때 손님들의 눈치를 막 봐야만 하는, 이 그라인더가 작동되는 순간 주변에서 이야기하던 손님들이 전부 다 이 그라인더를 일제히 쳐다보게 되는 그런 부끄러움을 제가 감당했어야 된단 말이죠. 와, 이렇게 갈리거든요. 와, 와. 그래서 세테 270W 너무너무 좋은 그라인더지만 소음이 가장 문제였는데 어바닉 080이 세테 270보다 훨씬 조용하다는 점, 이게 저는 굉장히 크게 다가왔습니다. 조용하다는 이점이 있다는 거. 다만 세테 270W는 그냥 분쇄 분포도라든지 portafilter 떨어지는 분포도까지 거의 뭐 흠잡을 곳이 없는 완벽에 가까운 그런 분쇄 퀄리티를 보여주기 때문에 많은 바리스타들이 많이 강추를 했었죠. 그냥 퀄리티 하나만 놓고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그라인더다. 그러나 내구성이 가정용이기 때문에 좀 아쉽다. 그리고 가격이 가정용 치고 너무 비싸다. 이런 이제 단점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이 뭔가 분쇄 퀄리티 하나 때문에 굉장히 극찬을 받았던 그라인더고, 어바닉 080 같은 경우는 일단 세테보다는 저렴하게 나왔어요. 상당히 더 저렴하게 나왔고, 그리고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하게 나왔고, 내구성은 솔직히 오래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 모터 소리만 들어봤을 때는 뭐 역시나 가정용이기 때문에 한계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아직 확인된 부분이 없기 때문에 내구성은 써봐야 알 것 같고요. 어쨌든 소음이 적다라는 부분, 그리고 에스프레소 분쇄가 상당히 괜찮고 추출을 해봤을 때 분쇄 분포도가 너무 좋아서 channeling이 거의 안 생긴다라는 거. 그래서 그 점에서는 두 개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오늘은 뭘 비교해 볼 거냐면 다른 부분보다도 맛의 뉘앙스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분쇄 분포도, 맛에 영향을 가장 크게 끼치는 이 분쇄 분포도를 비교해 볼 건데, 사실은 에스프레소 정도 가는 분쇄도로 해서 저희가 펼쳐놓고 확인을 해보면 분쇄 분포도를 육안으로 확인하기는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분쇄도를 다양하게 갈아가지고 비교해가면서 하지 않을 겁니다. 에스프레소 분쇄도는 육안으로 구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비슷한 분쇄도로 세팅을 해서 추출 속도, 시간, 그러니까 용량은 똑같이 20g을 담아서 가장 비슷한 추출 상태를 만들어 놓고 맛을 tasting함으로 인해서 분쇄 분포도가 어떤지를 확인해서 비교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추출 들어가겠습니다. 자, 세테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원두를 똑같은 걸 써야 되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주도록 하고, 세테 같은 경우에는 자동 절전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게를 20g을 맞춰 놓게 되면 거의 동일한 무게가 되는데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저울에다가 올려놓고 0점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g에서 제가 아까 세팅한 분쇄도가 있어서 이대로 해서 버튼을 누를 건데, 세테 같은 경우 270W 같은 경우는 이 저울이 굉장히 민감합니다. 너무 민감해 가지고 분쇄가 되고 있는 중에 포타필터를 살짝 건든다거나 기계가 살짝 흔들린다거나 하면 분쇄가 갑자기 멈춥니다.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저울이 작동을 안 해요. 그래서 정말 안정적인 곳, 다행히 저희는 이제 진짜 대리석을 쓰고 있기 때문에, 수입 대리석을 쓰기 때문에 튼튼하니까 그럴 일은 없겠죠. 이제 분쇄를 한번 해볼게요. 18.32g. 자, 확인 한번 해볼게요. 18.0g, 0.2g 정도 차이가 나네요. 오차 범위는 0.1에서 0.2g 정도 차이인데, 문제는 뭐냐면 제가 분명히 20g을 담으려고 했는데 18.2g이 나왔다는 게 가장 큰 문제죠. 이런 오작동이 좀 발생을 해요, 세테는. 그래서 1.8g 정도만 더 받으면 되는데 확인해 보겠습니다. 20.2g, 한 2g 정도, 0.2g만 덜어내면 되겠죠. 과연? 조금 빠르네. 자, 이렇게 40ml 한 20초 내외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20.4g, 약간만 덜어내면 되겠죠. leveling 하면서 살짝만 덜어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19초에 40ml 둘 다 똑같은 시간에 나왔죠. 자, 이렇게 세테와 어바닉 080 이렇게 두 개를 정확하게 나왔어요. 20.2g, 20.1g, 0.1g 정확하게 제가 하면 너무 좋은데 <laughs> 어쨌든 거의 비슷하게 맞추고, 그 다음에 얘는 추출 시간이 19초, 얘도 19초, 정확하게 19초에서 크레마 포함 40ml 정도가 나왔죠. 맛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추출된 거랑 뒤에 추출된 것에 편차가 없도록 크레마를 좀 날려줄게요. 흔들어서 두 번째 추출된 것도 크레마를 다 날려주고, 크레마를 많이 먹게 되면 입안에 텁텁함이 많이 남으니까 그런 편차를 없애기 위해서 흔들어주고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테 270W. 굉장히 밸런스가 좋은, 네, 어느 것 하나 튀지 않는 느낌이고요. 되게 부드러워요. 어바닉 080. 오, 훨씬 많은 성분이 추출된 것 같은 느낌. 추출 시간이 똑같은 그런 분쇄도로 맞췄지만 바디감이 좀 더 뛰어난 느낌인데, 근데 이게 상당히 산미도 많이 튀네요. 그리고 아까 분쇄하실 때 여러분 보셨다시피 뭉치는 게 어바닉이 좀 더 뭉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추출할 때는 어바닉이 더 동시다발적으로 골고루 나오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이게 제가 어바닉 080 쓰면서 놀랐던 거는 분쇄 분포도가 상당히 좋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균일하게, 사실 뭉치는 거는 저는 그렇게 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뭉쳐도 결국 tamping할 때 결국 다 비슷한 압력으로 tamping이 돼요. 그래서 뭉치는 게 안 좋은 이유가 뭐냐면 뭉침으로 인해서 포타필터에 떨어지는 그 분포도가 균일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좀 미분 같은 것들만 뭉쳐갖고 한쪽으로 쏠리게 되면 그 뭉침 현상으로 인해서 분쇄 분포도가 무너지기 때문에 뭉침이 안 좋다고 말하는 거지, 뭉침 자체는 그렇게 큰 문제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그라인더를 저는 많이 경험해 봤기 때문에 어바닉 080을 쓰면서 느꼈던 건 딱 그렇습니다. 육안으로 볼 때는 생각보다 뭉치는데, 근데 추출을 해보면 굉장히 동시다발적으로 골고루 channeling 없이 나온다는 거. 그래서 먹어봤을 때는 일단은 수율은 어바닉이 훨씬 높게 나옵니다. 미분의 분포도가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산미도 조금 더 많이 톡톡 튀는 느낌이 나고 진짜 약간 EK43 느낌이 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에 반해서 세테는 조금 더 밸런스가 잡혀있는 그런 에스프레소 느낌. 그렇다고 어바닉이 밸런스가 무너진 건 아니에요. 조금 더 향미 표현이 좀 더 넓은 느낌이 어바닉이 좀 더 나네요. 세테보다는. 네, 요런, 그러니까 이건 제 미각이니까. <laughs> 네, 제 미각에는 그렇게 느껴집니다. 자, 이렇게 비교를 해봐서 그냥 이제 제 생각으로 어느 정도 정리를 해드린다고 한다면 사실 어바닉 080 상당히 가격 대비 좋은 그라인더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맛의 분포도, 분쇄 분포도는 세테보다 조금 더 넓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장 정확한 건 뭡니까? 이제 각 회사에서 제공하는 신뢰할 수 있을 만한 자료 가운데 그래프로 분쇄 분포도를 보여주는 걸 비교해보면 상당히 좋은데, 그런 것들을 동일한 기관에서 비교를 해준다면 정말로 좋은데, 네, 아무튼 제가 일단 제 미각으로 판단했을 때는 어바닉 080이 좀 더 맛의 스펙트럼은 더 넓은 느낌이 납니다. 근데 얘는 flat bur고 얘는 conical bur인데, conical bur가 조금 더 사실은 분쇄 분포도가 넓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직접 맛을 비교해 봤을 때는 얘가 더 넓은 느낌이 난다는 거죠. 굉장히 에스프레소 면에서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요. 근데 이제 한 가지 좀 아쉬운 것들은 이 두 그라인더가 모두 다 사실상 오랜 시간 동안 사용을 하게 되면 머신에 무리가 갑니다. 세테 같은 경우는 역시나 많이 갈게 됐으니까 이게 워낙 퀄리티가 좋다 보니까 업소에서 많이들 사용하시다가 모터가 뻗은 경우들이 상당수 있었어요. 그래서 초기에는 굉장히 말이 좀 많았었는데요. 너무 내구성이 약하다. 근데 사실은 그거는 문제가 될 수 없어요. 왜냐하면 가정용 그라인더로 나왔잖아요. 가정용 그라인더가 내구성이 좋을 수가 없기 때문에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어바닉 080 같은 경우도 역시나 가정용 그라인더기 때문에 제가 써봤을 때 느낌은 얘도 역시나 발열이 굉장히 많이 잡힙니다. 제가 연속으로 몇 잔 딱 갈아보니까 여기 딱 이 날이 있는 부분에 손을 이렇게 대보면 뜨거워집니다. 진짜 발열 문제는 가정용이기 때문에 해결되지 않는다. 그래서 한번 분쇄를 한 다음에 어느 정도 쉬어주는 게 가장 좋은데, 세테 같은 경우도 그렇고 한 1분가량을 쉬었다가 갈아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바닉도 역시나 좀 쉬어가면서 가정용 그라인더답게 사용만 한다면 두 그라인더 다 사실은 굉장히 퀄리티가 좋은 그라인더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이 그라인더에 대한 고민을 하시고 있는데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이렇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고민을 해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주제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만한 것들 디테일하게 비교해가면서 니돈니산 내빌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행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빠이빠이. 사랑해.